자, 쌍걸이. 또 연속 쌍걸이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연속 쌍걸이. 자, 3연속 쌍걸이. 3연속 쌍걸이. 자, 쌍걸이. 사이즈 좋고 묵직한데, 묵직한데, 쌍걸이. 나한테 걸렸다고요? 쌍걸이. <laughs> 야, 쌍걸이 했어요. <laughs> 자, 쌍걸이. 자, 오늘 와, 쌍걸이 진짜 많이 한다. 또 쌍걸이. 자, 또 쌍걸이. 뭐 쌍걸이 몇번째야? 계속 쌍걸이. 여보세요?
예, 사장님 수고 많습니다.
네, 지금 낚시하고 있어가지고.
예전에 그 직접 그 낚시바늘 사러 갔던 사람입니다.
네, 네,
이도현입니다. 아이고, 덕분에 낚시 그 잘하고 어제 밤에도
네. 잘 잡으셨습니까?
사실 요번 주가 어제 아래가 굉장히 조항이 좀 안 좋았거든요.
네,
근데 보통 내가 낚시하러 가면 뭐 남들보다도 그렇게 잘 잡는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아이고, 그 뭐, 저 사장님 그거 사용한 덕분에 아유, 뭐, 오랫동안 많이 한 사람 뒤지지 않게 낫더라고요.
네, 네,
프로테즈가 이렇게 물고 올라오는 프로테즈가.
네.
아, 그래가지고 사장님한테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.
저- <laughs> 아유, 뭐, 저도 감사합니다.
그래, 아주 이렇게 뭐, 아주 그 쓸 때마다 고맙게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아유, 잘 써주셔가지고. 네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보면 제가 많이 낚는 편이고, 전에 같으면 어림도 없는 일인데, 아, 너무 참 고맙더라고요.
네. <laughs> 몇 마리 잡으셨는데요, 저번에?
제가 72마리.
예, 예. 아이고, 그 정도면 뭐, 괜찮네요.
예, 예, 상당히 괜찮지.
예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마산에서 부산에 온 보람이 있으시네요.
그 생각이 나. 아, 힘들어도 잘 갔지요.
예, 예, 네,
그래가지고, 아, 역시 도구가 좋아야 된다 생각이 들더라고.
네.
예, 특히 우리처럼 잘 못하는 사람들은 도구라도 이제 괜찮은 거 이렇게 낚시 바늘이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일단은 뭐 하나 따먹고 달라하면 이렇게 달려 있는 줄 알고 한참 그 체인지를 하고 있거든요, 사실상.
예, 네, 예, 예.
근데 하나가 두 개니까 하나가 여유가 있으니까 한 번은 이렇게 물어가지고 올릴 확률이 참 훨씬 높아지더라고요.
아, 네, 확실히. 두 마리가 꼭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,
예, 아니지만은 그래도 한 번 올릴 때 이렇게 물고 올릴 확률이 전에는 뭐 허탕질 많이 했는데 그 빈도수가 훨씬 낮아지더라고요.
네, 네, 네. 아, 물건이 많이 없어서 이제 어떡합니까? <laughs>
그리고 하여튼 감사합니다. 아유,
아이고, 전화까지 주시고, 제가 감사하죠.
감사하시고 감사하고 복 많이 받으이소.
예, <laughs> 또 다음에 또 유튜브 보시다가 또 필요한 거 있으면 구매하시고 그러면 또 감사하죠, 제가.
<laughs> 예. 그래 많이 좀 도와주이소. 더 뭐 여러 가지 다음에 뭐 좀 물어보겠습니다.
네, 예, 예,
아주 아주 도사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 김천에 계신 그분이 예, 예.
예. 네, 안 그래도 그 김천 오토바이 사장님 많이 도와주십니다.
예. 그분 소개해 줘가지고 안 그래도 그분한테 사장님 그 저 참 내가 고맙다고 내가 그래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
예, 예, 네.
오늘도 낮에 통하고 이래가지고.
그냥 감차 잡으면은 금방 뭐 배에서 장원하고 그래요.
아, 그래 이제 갈치 뭐가 그러니까 이제 감이 좀 살살 잡히는 게
네, 한번 많이 잡아봐야지 이제 감이 잡힙니다.
예, 예, 예. 아, 전에는 뭐 계속 허탕질하고 많이 했는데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하여튼 고맙습니다.
네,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, 수고하십시오.
네.
자, 흡연, 비흡연 구분합니다. 자, 일행이 있으신 분은 따로 할 건지 같이 할 건지 각자 판단하시고요. 비흡연 뽑으셨으면 흡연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간혹 계시는데 절대 흡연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데 앉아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비흡연.
여보세요? 번호 두 개 뜨는 거 누르고 1040 104 40 104.
2번. 1번 뽑으셨네. 아,
어?
일행 한 분만.
제일 안 좋은 자리 걸렸네.
어, 낚싯대 넣어놔.
<laughs> 아, 나 차라리 1번이 나았는데.
넣어놔.
일행 한 분만.
아니, 괜찮아.
예. 예.
자, 1번, 1번.
다 보여주세요. 갑니다.
1번, 2번.
아, 오늘 너무 심한데, 내 어쩐지 1번 걸릴 것 같더라, 오늘.
근데,
각장을 저를 보여주세요.
2번이요.
아, 느낌이 딱 1번이다.
예.
한 분 몇 분이세요?
예? 1번이 좋죠? 근데 2번이 저는 제일 싫어요.
1번 쓰세요. 아, 1번 쓰세요.
아니, 괜찮아요.
아, 오늘, 내 2번 할게. 아, 뭐, 둘이 바꾸는 건데, 뭘.
아, 네.
한쪽에 탁 떨어지가지고. 아, 현민 아빠 2번 제일 싫어해서. 상관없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이번에 쌍걸이다. 안 올라오네. 쌍걸이 맞네. 열심히 한번 찾아보자. 자, 쌍걸이 맞고. 자, 쌍걸이. 아, 또 나쁘지 않아. 쌍걸이. 자, 한 마리 물었고. 한 마리 더 물어라. 야, 오늘 날씨 끝내준다. 또 연속 쌍걸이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연속 쌍걸이.
한 마리 내가 꽂았네.
응.
나가다 걸리.
눈알 꽂았어. 자, 입질이 왔는데 한 마리는 걸렸고.
안 올라오는데. 또 쌍걸이.
와. 금방 채우겠네.
자, 3연속 쌍걸이. 자, 3, 네, 55요. 3연속 쌍걸이. 쌍걸이다. 안 올라온다. 100% 100% 쌍걸이. 사지 두 마리인 것 같은데, 사지 두 마리. 안 올라오는데요. 똑같은 세팅인데. 자, 쌍걸이. 사이즈 좋고, 하나는 가메기 미끼, 하나는 삼치 미끼.
좋네.
사이즈 좋아요. 쌍걸이만 계속하자. 금방 채워. 잘 올라온다. 너무 올라오고, 너무 올라오고. 묵직한데, 묵직한데. 쌍걸이, 쌍걸이. 야, 이 맛에 쌍바늘 쓰는 거 아닙니까?
57. 어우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줄입니다. 죽입니다. 어우, 사이즈. 야, 멋진 사이즈가 올라오고 있어. 오늘 너무 꿀렁거려서 보여드리고 싶어도, 와. 자, 사이즈가 끝내줍니다.
아, 근데 그거 테프론 좀 있는데.
뭐? 뭔 테프론이 뭔데?
테이퍼 라인.
아, 테이퍼라인? 아, 됐어요. 이거 잘리면 안 할 거라. 이거 잘리면 안 할 거라.
말이 씨가 됐네. 말이 씨가 됐네.
좀 이따 하나 주세요, 그러면. 와, 내리기 겁난다, 와.
나는 이거 안 돼. 나 얻었는데. 나나 이거 쓰이죠, 이거.
예, 예. 고맙습니다, 예.
그 굵어지는 데 있잖아요. 얇았다 굵어지는 데.
나왔다. 쌍걸인가 싶다. 나한테 걸렸다고요? 쌍걸이! <laughs> 야, 쌍걸이 했어요. <laughs> 쌍걸이, 또 쌍걸이.
자, 왔어, 왔어. 자, 쌍걸이. 자, 오늘 와, 쌍걸이 진짜 많이 한다. 계속 쌍걸이만 하자. 또 쌍걸이. 자, 또 쌍걸이. 뭐 쌍걸이 몇번째야. 계속 쌍걸이. 자, 지금 시간이 2시 32분, 2시 32분입니다. 자, 오늘은 얼음을 많이 담지 않았는데 괜찮게 잡았습니다. 자, 오늘 초반에 조금 딴 거 한다고 조금 못 잡고 그래도 뒤에 바짝 잡아 가지고 쿨러는 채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